인생 편하게 사는 최고의 방법 세 가지. 첫 번째, 집착하지 않기. 이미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고 모든 신경을 쏟는다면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없다. 어렵겠지만 그냥 툭 하고 내려놓아야 한다. 두 번째, 유연한 생각. 모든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최대한 유머스럽고 가볍게 풀어야 한다. 어리석은 사람은 좋다, 나쁘다로 나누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재미있었다, 의미 있었다로 나눈다. 세 번째, 가벼운 마음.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 때 당장 해결해야 한다는 강박과 스트레스를 가지는 마음보다는 잠시 숨을 고르고 잘 해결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나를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며 마음을 가볍게 먹어야 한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 감사합니다.